아침 디저트 먹기. 과일로 입가심부터.
엄마도 아침 입가심 먼저 이거 했지.
완전 달다.
음, 맛있지.
내 픽은 무화과 휘낭시. 윷놀이 모양 휘낭시에. 너무 귀여워. 와, 근데 추석 특선영화 많이 하겠다.
어, 엄청 하겠다.
음. 너무 토요일 같아. 금요일인데.
어, 토요일 같아.
음. 한 입 먹고 우유랑 먹으면 극락. 중간에 무슨 치즈 같은 거 있어.
맞아, 원래 무화과 크림치즈야.
음. 아, 크림, 맞아. 크림치즈 겁나 맛있어.
음, 그 예전에 만들었잖아, 엄마도.
역시 내 최애야.
엄마도 제일 좋아해. 이게 눅눅해질 것 같은 게 이거는 뭐 빨리 먹어볼게요.
응, 응, 응.
왠지 안에 잼이 있을 것만 같아. 맞네.
음! 역시 카페 사장.
응. 시나몬.
음!
맛있어, 맛있어. 완전 맛있어. 어, 사과! 사과잼.
와, 이거 먹어볼래.
시나몬이랑 완전 잘 어울려. 먹어봐, 먹어봐.
짜잔. 음! 이거 왜 이렇게 맛있지? 이거 내 취향이야.
해라. 펜싱보트, 바이킹, 자이로드롭. 그다음 뭐야?
스타워즈. 그냥 우주선 이렇게 애들 놀이기구 타는 것 같은.
음, <laughs> 또,
자이로드롭 한 번 더 탔어. 아저씨가 그 수현이랑 나한테 재밌었나 보네요. 뭐 이랬어. <laughs> 아.
왜 슬로우를 거는데? 근데 사람들이 다 난리던데. 진짜 로맨스 넣기만 해봐라.
어, 로맨스 너무 망해 다.
음.
한번 꽉!
와!
뭐. 완컵. 한식 한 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냉. 두부김치. 저는 옥수수밥을 좋아합니다. 이게 고기, 애호박, 오이도 찍어 먹어요. 와, 짜파게티다. 와, 진짜 맛있어.
아까 맛있다고?
진짜 파 너무 맛있어.
아까 안 땡기다더니.
더 먹어, 여기 있어.
더 먹어.
내 고춧가루 좀 넣었잖아. 더 맛있잖아.
음.
어쩐지 맛있더라. 한 젓가락만.
그것도
이게 마지막이 제일 맛있는 데잖아.
와우.
봐봐, 딱 비워 먹으면 맛있지.
음, 오이로 마무리. 불닭. 잘 먹겠습니다.
엄청 가깝거든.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진짜? 너 잘 먹는다.
탕수육이 고운다. <laughs> 제일 설레는 소리. 와우.
우린 찍먹?
근데 사실 다 먹이긴 해.
아이고 매. 그지?
음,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고맙당. 맛있지? 한 입만.
음, 먹어봐.
도전.
과연.
음!
맛있지?
잘했네. 적절하게. 아, 맛있다. 오랜만에 탕수육.
안두.
한 번 더 먹어도 돼? 다유가 너무 잘 끓였는데?
역시 나야.
안 매워.
이거 후르츠 칵테일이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지.
근데 은근 맛있어.
맞아.
큰 컵에다가 밥을 넣어서 먹어야지.
난 진짜 작은 게 딱 좋은 거야.
음.
큰 컵라면 엄마도 하나 다 못 먹겠어. 컵누들이 딱 요 소컵이 맛있어.
음.
여기 소컵에 밥.
입술 빨개졌어.
이거 먹으면 자동 빨개지던데.
립스틱이야. 음. 딸기라떼. 엄마 사무실에서 요아정 먹방 두바이 요아정을 샀습니다. 음, 약간 인형 뽑기샵에서 전복을 뽑았어요. 앞머리를 잘랐어요. 어떤가요? 아니, 어제 하루 세끼 다 먹방을 <laughs> 찍으면서 잘 먹었더니 너무 배 빨리 차는 거예요. 점심도 그 아까 딸기 라떼 먹고 이걸 먹고 있거든요. 음, 저는 나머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하나도 안 매운데?
진짜 좋다. 뜨겁지?
양배추 너무
음,
맛있다, 확실히.
그것만 먹고 가. 배부르지?
음, 많이 먹을래.
음.
음, 맛있어.
왜? 매울 수도 있지.
아니, 안 매운데, 그지, 다유라?
음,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운데.
이게 어떻게 맵지?
어, 사람마다 틀리지.
아니, 그러긴 한데.
존중. 잘 먹었습니다.
음.
증조 할머니, 할아버지의 산소로 갑니다. 내일이 추석이야. 근데 저런 풍경 약간 좋아.
이쁘다.
응, 그거 드려야겠다.
다율이랑 잘 어울려. 어, 다율이가 올려줘.
응.
세 개도.
먹어볼게. 오, 개 뜨거워.
얼마나 안 뜨거워. 뜨겁지?
우와, 왜 이렇게 맛있지?
강낭콩.
오, 완전 속이 쫀쫀해. 아니, 에피타이저를 되게 많이 주네.
빵을 찍어 먹으면 맛있어. 에피타이저가 아니라 식전 음, 에피타이저는 먹고 나서 먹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에피타이저지.
아니, 디저트니 그건 에피타이저지.
맞는데 왜 그래?
음, 아니.
든든하게 먹고 저녁은 전으로 빵이 맛있네.
네. 맛있지?
먹어. 언니가 맛만 보니라 하게 먹어.
이렇게 찍어 먹으면 국물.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간간하다.
그러니까.
맛있네, 새우랑.
많이 컸네.
많이 컸어.
와.
우리가 한가득 들었네.
이거 데리야끼 소스래.
그러네. 언제 갔네?
아까 메뉴판에 다 써있던데.
와.
메뉴판 꼼꼼히 보는 여자.
할머니도.
음,
아니야. 우리 많아.
얼마네.
하나만 맛봐.
음, 맛있는데?
우리에겐 딱이야. 딱 메뉴 두 개만.
해산물 덮밥이 아니라 그 양파 덮밥 아니에요?
그래, 맞아. 그래도 양파맛.
너무 웃기다. 양파덮밥이야.
아이스크림 배, 배를 남긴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아셨어요?
오. 할머니의 학연지명 각각? 풀어?
야.
전 만들기 시작. 나의 임무 맛살 까기. 꽤나 손이 빠른 것 같은데. 맛살 다 깠어요. 네. 계란?
응. 계란 껍질 여기다 줘.
오케이.
어, 한번 계란 깨봐.
오. 짜잔. 못생긴 계란. 근데 나 계란 이렇게 까득까득 깨고 있으니까 뭔가 권력 있어 보여. 어떤데? 크기를 맞추고 있는 아버지.
먹을래?
어.
하나 먹어. 나도.
이게 주워 먹는 게 제일 맛있다니까. 명태전입니다. 명태전 먹방.
간은 어때?
괜찮은데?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싱겁.
너무 싱겁네. 맙소사.
근데 싱겁긴 한데 먹을만해. 꼬지 노동 시작. 오빠 세상에서 제일 야한 채소가 뭔지 알아? 버섯.
이번
여기에 버섯까지 하나 더 넣을까? 아니면 여기서 끝낼까?
정답은 없어다요.
왜 미적 감각을 보여줘.
미적 감각.
진짜 와.
끝! 이것은 새우전. 잘 먹겠습니다.
빨리 먹어봐. 새우가 짠가 안 짠가?
전혀 짬!
다행 다행.
일단 수고했어요.
자유리가 수고했어요.
라주까지?
두 개래서.
라주 모르면 한국 사람 아님. 먹었습니다.
에.
오늘은 추석 당일 할머니 댁에 제사하러 갑니다. 아침 일곱 시라 피곤해요. 제사상.
그것도 확인도 하고 한다던데.
오, 오, 오. 우와, 식혜.
자꾸
작은 일로 큰 보람을. 그런 날 엄마가 보시고는 머리를 쓰다듬으시며 착한 일을 하려고 하는구나.
거짓말. 다 거짓말이야. 다 읽지 마라. 그만 읽어라.
살려주세요. 사이클 선수의 빙의에서 소화시키기. 집으로 돌아가는 길.